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MBS 뉴스입니다. 최근 우리 학교 응원단을 둘러싸고 학우들의 불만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. 그 자세한 내용 김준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최근 페이스북 명지대학교 대나무숲 페이지에서는 응원단 관련 글로 논란이 일었습니다. 많은 글 중에 가장 열띤 토론이 벌어진 글은 응원제 무대 설치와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. 우리 학교는 각 학과별로 응원단이 있기 때문에 백마체전 마지막 날 무대 위에서 응원제를 벌여 학과별로 경쟁을 합니다. 하지만 제한된 인원만이 출전하는 응원제를 위해 왜 학교 예산으로 무대를 설치하냐는 게 글의 내용이었습니다. 그러나 이 주장은 근거 없는 얘기로 밝혀졌습니다. 어썸 총학생회 페이스북 페이지를 보면 백마체전 무대가 응원제만이 아닌 토크쇼, 초청 공연 등 다른 이벤트에도 사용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또 응원제 역시 백마체전의 한 종목으로 무대를 사용하는 데에 있어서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.
처음에 대나무숲에 언급된 거는 응원단 때문에 무대 예산이 더 쓰인다라는 것이었는데 이거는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. 왜냐하면은 초청 가수도 있었고 시상식 그런 것도 있었는데 응원단 때문에 추가 무대 예산이 나간다는 거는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었습니다. 처음에 사람들이 너무 일방적으로 생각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.
근거 없이 퍼뜨린 소문, 이 소문은 응원제가 시작하기도 전에 학우들 사이에 불편함을 남겼습니다. MBS뉴스 김준영입니다.
지금까지 MBS 뉴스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